선을 고르세요. <laughs>
어서.
비삼광입니다. 일단 여기까지.
선을 고르세요. <laughs> 승!
쌌습니다.
한 장 주시고. 초단은 챙겼고. 셋이 모였구나. 이번엔 멈춰드릴게. 이거지.
한 장 가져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뻑입니다. 이게 다 전략이지요. 고!
어이구야.
쌌어요.
Two go입니다.
나이스 비삼광.
Three go 했습니다.
누가 여기 놨어?
스톱합니다.
아, 다음엔 안 봐줘. 무장 폭탄.
광이 세 장 모였습니다. 스톱!
아, 이런 건 좀 낯선데. 어후, 해좋다.
흔듭니다.
폭탄. 어서. 쌌잖아. 도로 챙겨갈게. 셋이 모였구나. 이제 시작. 원고. 두고도 가볼까? 미션도 잠깐 여기까지. 이거지.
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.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. 몰랐어요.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빛날 테니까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
한참 동안 찾았던 내 손톱 하늘로 올라가 초승달 돼버렸지. 주워 담을 수도 없게 너무 멀리 갔죠. 누가 저기 걸어놨어. 누가 저기 걸어놨어. 우주에서 우주로 날아온 밤하늘의 별들이 반딧불이 돼버렸지. 내가 널 만난 것처럼 마치 약속한 것처럼 나는 다시 태어났지. 나는 다시 태어났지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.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. 몰랐어요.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빛날 테니까.
나를 만나기 며칠이 지났어 널 잊은 줄 알았어. 그 한마디로 네가 돌아오길 바랬는데. 잊지 않았어 너의 일방적인 얘기, 나를 속이며 그동안 만나왔던 얘기들. 너를 사랑한 너의 거짓말이었지. 비참하게 난 까지 어리석게 널 믿어버렸어. 하지만 나의 마지막 그대 나도 모두 너인 거야. 또다시 너를 찾아가 그저 너를 보았어. 지금 내 눈에 흐르는 눈물 너 모른 척해줘. 남겨둔 미련도 없이 난 보니까 가져버려. 지금 이 순간이죠. 널 잊은 줄 알았어. 그 한마디로 네가 돌아오길 바랬는데.